아, 함수의 연속에 관한 문제네. 문제 한번 풀어볼게. 자, 에프엑스가 이렇게 극한으로 정의된 함수인데, 자, x는 일에서 연속이래. x는 일에서 연속이면 가장 중요한 말이 뭐야? 함수값하고 에프일 하고 극한값, limit x가 일로 갈 때 에프엑스의 극한값이 같아야 돼. 이게 제일 중요한 거야. x는 일에서 연속일 때. 그러면 자, 그러면 에프일 먼저 구해볼까? 에프일, 에프일. 자, x에다가 그냥 일 넣으면 돼. 자, limit n이 무한대 있고 일 넣으면 일의 이엔승 일이지? 일 더하기 a 분의 여기다 일 넣으면 일이야. a 더하기 b. 얘의 극한 상수잖아. 얘의 극한값은 그냥 얘 나오지 뭐. 그래서 일 플러스 a분의 a 플러스 b야. 됐지? 자, x가 일로 접근하는 거 두 가지 방법이 있지? 우측에서 접근하는 거, 좌측에서 접근하는 거. 그래서 우극한, 좌극한을 구해보자. 좌극한 먼저 해볼까? limit x가 일로 접근하는데 일보다 작은 쪽에서 일에 접근하는 거야. 이 에프엑스 이렇게 됐다. 그런데 너 이 에프엑스를 결정해야 되는데 힌트가 어디서 찾냐면 이 에프엑스는 바로 여기야. 여기 일보다 작은 쪽에서 접근하잖아. 그러면 x가 뭐냐면 x는 일단 일보다 작다? 근데 일보다 아주 아주 조금 작은 놈이야. 아주 조금 조금 작은 놈. 그래서 얘는 영보다 크다고 얘기할 수도 있는 거야. 이렇게. 어쨌든 얘가 일보다 작아. 그리고 영보다는 크고 일보다 아주 작은 놈이야. 얘를 보고 얘를 보고 이 에프엑스의 함수를 찾아야 돼. 함수를 찾자. 그러면 영과 일 사이에서 limit n이 무한대 가면 얘가 뭐야? 영이잖아. 영이고 얘 영이지. 얘도 영이잖아. 그럼 남는 거는 뭐야? 에프엑스는 a분의 b야. 뭐라고? A분의 b. 이 함수는 뭐였다? A분의 b. 어, 그러면 이거 상수 극한 취해도 얘 나오겠지 그대로. 그래서 얘는 a분의 b야. 음, 얘랑 얘랑 당연히 같아야지. 함수값하고 극한값이 같으니까. 배우는 입장이니까 우극한값도 조사해보자. limit x는 일 플러스 영 에프엑스. 자, 그러면 이 에프엑스를 결정해야 되지? 힌트는 어디 있다? 여기 있다. x가 일보다 큰 쪽에서 접근하잖아. 그러면 x는 일보다는 큰 거야.
그지? 일보다도 클 때 이 에프엑스를 결정해야 되는데 이 밑이 일보다 크잖아. 그러면 분모 분자를 여기다 써보자. 분모 분자를, 응? 분모 분자를 x 이엔승으로 나눠봐. limit n이 무한대 x 이엔승으로 나누면 일, x 이엔승분의 a 분의 x 이엔승으로 나눴어요. A 플러스 x 이엔승분의 b. x가 일보다 크지? 얘는 무한대, n이 무한대로 가면 무한대분의 상수꼴이야. 무한대분의 상수꼴 영이야, 영. 영. 남는 거는 그럼 뭐야? a라고. 함수 에프엑스가 a야, a. 아, 이 함수가 a였구나. 그치? 그래서 limit x가 일로 갈 때 이 함수는 a고, 상수 극한 취해봤자 그대로 나오지? A. 그래서 얘네 세 개가, 얘네 세 개가 같아야 돼. 이렇게 같아야 돼. 같아야 돼. 그래서 a, b 값을 구하는 건데, 자, 그러면은 뭐 같다고 놓고 연립방정식 풀듯이 풀면 되겠죠. 자, 자, 일단 써볼까? 일 플러스 a분의 a 플러스 b랑 뭐하고 같고, a분의 b하고 같고, 얘는 a하고 같아요. 그러면 얘 먼저 써보자. 얘. 얘하고 같은 거. 이렇게 곱한 거는 이렇게 곱한 거 같지? 그래서 a제곱 플러스 에이비는 이렇게 곱하면 b 플러스 에이비 이렇게 돼서 에이비, 에이비 없어지고, 그래서 b는 따라서 b는 a제곱. 그리고 여기도 b는 a제곱 나오지? B는 a제곱. 얘랑 얘랑 같다고 놓고 한번 또 풀어보자. 일 플러스 a분의 a 플러스 b는 일분의 a니까 이렇게 곱하면 a 플러스 b, 이렇게 곱하면 a 플러스 a제곱, b는 a제곱, b는 a제곱 나오네 계속. 어, 여기서는 정보가 이제 b는 a제곱밖에 없구나. 그럼 또 다른 정보 뭐 있을까? 문제에 있었어. 에프이가 얼마라고? 삼이라고. 그러면 에프이를 넣어봐. 에프이 넣으면 되지 뭐. 자, x 대신에 이를 넣어볼게. X 대신에 이를 넣어보자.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것이고 x 대신에 이를 넣었다. 이의 이엔승. 그러면 사엔승이네. 플러스 a 분의 여기다 이 넣었지? A 곱하기 사엔승 플러스 b. 분모 분자를 뭘로 나눠보자? 사엔승으로 나눠보자. 일 플러스 사엔승분의 a 분의 a 플러스 사엔승분의 b지. 그럼 무한대분의 상수꼴 얘 영, 얘 영. 그러면 남는 거는 a. 에프이가 a네. 그럼 a는 얼마야? 삼이야. 삼. 아까 x가 일보다 크면 무조건 a라고 했는데 결국은 a가 나오, 나오는 건데, 그치? a는 삼이야.
그래서 a가 삼이니까 b는 얼마다? 삼의 제곱이니까 여기다 넣었지? 구야. 그래서 a 더하기 b는 삼 플러스 구가 되니까 우리가 찾는 정답은 십이다. 자, 이해되지?